캄보디아에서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되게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냄새가 나는 거야. 기묘한 향기가 나. 누나한테 물어봤죠. 누나 누나 이거 무슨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 무슨 냄새야? 라고 물어보니까 야 저게 안 보이나? 이러는 거예요. 뭐가? 이러 저게 뭔데? 이러니까 저게 다 마리화나다 이러는 거예요. 진짜 앞에 눈앞에 쫙 그냥 저 지평선 끝까지 그냥 초록색 밭이에요. 근데 거기가 <laughs> 마리화나 밭이래. 진짜 국제범죄 돌돌. 아, 국제범죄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그 캄보디아 쪽에 가면 그 앙코르와트 앞에 있는 도시가 하나 있거든요. 아무튼 그 도시 쪽에 보면은 거기에 이제 야시장이 있어요. 야시장이 이렇게 저녁에 열리는 그런, 물론 아침에도 좀 열려있긴 한데 거의 저녁에 열리는 그런 야시장 골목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 해피피자라는 곳이 있습니다. 해피피자. 이렇게 오토바이가 몇 대 이렇게 앞에 서 있어. 해피피자 앞에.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돈, 돈을 이렇게 고무줄에 묶어가지고, 알죠? 그 불법적인 돈. 뭔지 알지? 아, 이거, 이거, 이 돈, 이 돈 알죠? 이 돈. 이 돈을 오토바이 반쯤 걸쳐 앉아있는 사람이랑 외국인들 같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랑 이 돈 뭉치를 이렇게 주면서 뭔가 이렇게 거래를 하고 있더라고. 어, 저게 뭐지? 궁금해가지고 저게 뭘까 하면서 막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해피피자라는 곳이 일단 어떤 곳이냐면 이런 피자를 파는 곳이에요. 예, 이런 곳입니다. <laughs> 근데 여기가 핫스팟인 이유, 여기 방금 나왔죠? 어? 프놈펜 캄보디아가 새로운 마리화나 핫스팟인 이유. 자, <laughs> 여기서 마리화나를 얹은 피자를 팔아요. <laughs> 이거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마리화나입니다. 예, 대마예요, 대마. 그거를 그냥 피자를 주문하면 음, 이렇게 줘요. 그리고 직원들이 이렇게 물어본답니다. 어, 이거 저도 들은 이야기예요. 저는 못 가봤어요. 한국은 외국에서 마리화나나 이런 거 대마를 흡연을 해도 불법입니다. 아무튼 저는 가본 게 아니라 들은 얘기예요. 검색해보고 들은 얘기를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고, 이 해피피자에 가면 이렇게 주문을 한대요. 종업원이 이렇게 물어본대. Are you happy? 이렇게 딱 물어본대요. 그러면은 거기다 대고 very very를 얼마나 붙이냐에 따라서 위에 올라가는 마리화나의 양이 달라진대. 그래서 I'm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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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이러면 이제 마리화나 곱하기 삼인 거야. 이제 마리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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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주는 거지. Very를 붙이는 만큼 마리화나가 곱하기 돼서 나온다고. 마리화나를 많이 먹고 싶으면은 이제 very very very를 많이 붙이시면 이제 많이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 이 가게였던 것 같아요. 캄보디아 쪽에 이제 해피피자라는 곳이었는데 거기 앞에 있는 이제 오토바이들이 이렇게 쭉 줄 서 있고, 돈뭉치, 아까 말씀드렸던 그 돈뭉치로 이렇게 요래요래요래 거래를 하는 그런 곳이 있어요.
희끼꼬모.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호텔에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되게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냄새가 나는 거야. 되게 향기가 나.
근데 뭔가 역하면서 역하지 않으면서 기묘한 향기가 나. 그래가지고 누나랑 그때 같이 갔거든요. 저희 가족여행이었어요. 누나가 해외여행을 좀 많이 갔거든요. 뭐 유학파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누나한테 물어봤죠. 누나 누나 이거 무슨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 무슨 냄새야? 라고 물어보니까 야 저게 안 보이나? 이러는 거예요. 뭐가? 이러니까 저 앞에 저 초록색 다 안 보이나? 이러니까 보인다. 이러니까 저게 뭔데? 이러니까 저게 다 마리화나다 이러는 거예요. 진짜 앞에 눈앞에 쫙 그냥 저 지평선 끝까지 그냥 초록색 밭이에요. 근데 거기가 <laughs> 마리화나 밭이래. 그러니까 그 마리화나 향이, 야, 아침에 일어나면 마리화나 향 맡으면서 일어나는 거야. 깜짝 놀랐습니다.
히키코모.
와, 무슨 한국에 벼밭 있는 것처럼 거기는 마리화나 덜덜.
음, 보이죠? 이런 거. 아무튼 프놈펜 쪽에 이런 그냥 밭이 이렇게 있어요. 어, 존내 커. 그리고 호텔 바로 앞이라 가지고. 근데 이 해피피자라는 게 비단 캄보디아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까도 검색해보니까 뭐 태국에도 있고요. 보이죠? Crazy Happy Pizza. 먹으면 해피해지는 그런 피자입니다.
히키코모.
호주에 호주 국적을 가진 이제 그런 애가 있는데 대마를 했던 이야기를 해줘요. 참고 호주 국적이라 한국인 아님. 예. 아, 호, 근데 호주도 불법인가? 아무튼 몰라. 아, 한국인 아님. <laughs> 아무튼 한국인 아님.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대마를 했던 이야기를 해줘요. 뭐 도대체 어떤 느낌이냐 막 계속 물어봤는데 다른 마약이나 이런 것들은 고양된대요. 그러니까 조금 흥분되거나 기분이 좋아지거나 약간 익사이팅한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하대요. 근데 대마는 릴렉스 마약이래요. 되게 편안해진다는 거야. 뭔가 그 상상력이 좀 풍부해진다고 하더라고. 그렇다곤 하는데 대마는 좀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히키코모.
그리고 루게릭병 걸리신 분들이 대마를 흡연을 하면 루게릭병이 일시적으로 제 기능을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병이 제 기능을 못한다는 건 정상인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게 난 존나 신기해. 그러니까 루게릭병 환자이신 분이 진짜 몸을 못 가누셔가지고 막 이렇게 가만히 계셔. 그러다가 대마를 어떻게 흡연을 해요. 그러면은 갑자기 막 일어서서 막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정상인 자세로 딱 앉아가지고 아 막 그랬다니까 이러면서 막 수다를 떨고 계시는 거야. 아니 이게 맞아? 어, 내가 봤던 게 이거였어요. 보세요. 이게, 이게 루게릭병 걸리신 환자분이시거든요.
How you feeling? And the best way to take it is put it under your tongue.
근데 이게 이제 대마 흡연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의료적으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불법 아니고요. 합법적인 대마 흡연 영상입니다.
You know what you should do?
릴렉스해지고 어지럼증을 사, 살짝 동반한다고 하더라고요.
Of activity.
근데 갑자기 보이시죠? 보여요? 이 다리 꼬는 거? 단 이 분 만에 사람이 아예 근육을 조절을 못 하시던 분이 대마를
No. Don't try to communicate. Just
The abduction very type of activity that is impaired in Parkinson's disease.
하고 나서 갑자기 다리를 꼬고 근육을 안 떨어요.
That boosting of Parkinson's.
얼굴 근육 개정상. 존나 잘생겨 지금 갑자기.
어.
We know that certain patients who smoke marijuana
눈빛도 달라짐. 그러니까 근육을 다 조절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약효가 되게 빠른 거야.
A single drop, and hands afterwards are rock steady.
이분들한텐 대마가 약인 거예요. 루게릭병이 대마를 흡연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 파킨슨병, 파킨슨병. 죄송합니다. 루게릭병이랑 제가 헷갈렸어요. 제가 의학 그 지식이 부족해가지고. 그리고 그거 아세요? 그 이런 의학적인 되게 신기한 게 많은데, 아, 그 뭐였지?
히키코모.
백혈병이랑 에이즈랑 그 두 개가 상성이 다른 거 알죠? 에이즈는 본인의 면역 능력을 떨어뜨리는 거고 백혈병은 과다되는 거잖아. 근데 어떤 한국 사람 한 명이 그냥 드립치다가 야, 그러면 백혈병 걸린 사람한테 에이즈 주입시키면 그거 낫는 거냐 킥킥 이랬는데, 그걸 들은 의학 쪽에 뭐 의사, 의사를 준비하는 아무튼 대학생이 있었어요. 대학원생이 있었어. 근데 그 대학원생이 갑자기 어? 어? 잠깐만? 이제 대학원생이니까 자기를 지도해주시는 교수님이 있으실 거 아니야. 그 교수님한테 뛰어가요. 기어, 교수님한테 뛰어가서 이거 제가 친구한테 들었는데 이 그 에이즈랑 그 백혈병이랑 이론상 반대 개념이잖아요. 그 이거를 충돌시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라고 하는데 갑자기 교수님이 어? <laughs> 그 교수님도 놀라신 거야. 어? 이러더니 우리가 이걸로 연구를 하고 논문을 작성해도 되냐고 물어보라고 해서 물어봤더니 되게 얼떨떨음하게 이제 어, 그, 그래, 뭐, 그러렴? 그러고 이제 그런 썰이 이제 인터넷에 올라온 적이 있어. 그게 아마 지금 연구가 되고 있을 거예요. 봐봐, 이, 이, 이 내용이었어요.
백혈병은 면역력이 세져서 아픈 거고 에이즈는 면역력이 낮아져서 아픈 거잖아. 에이즈 감염된 사람한테 백혈병 병균 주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를 올림. 근데 이거 보고 어떤 레지던트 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 교수한테 말했나 봐. 연세대에서 자기들이 정식으로 연구해도 되냐고 질문이 왔대.
이게 그니까 디씨에서 드립으로 적은 말인데, 아, 이게 친구한테 한 말이 아니었구나. 약간 왜곡해서 기억이 되었는데 어쨌든 내용은 거의 일맥상통이가 합니다. 어, 디씨에서, 전 디씨 회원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돌다가 저도 이거 되게 신기해가지고 기억에 남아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에이즈 바이러스로 백혈병 치료 성공. 그러니까 성공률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돼.
히키코모.
의학이라는 거 되게 신기합니다. 이제 대마로 파킨슨병 걸리신 분을 정상인으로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대마가 아직 약간 논쟁거리잖아. 약이면서 마약이면서 대마 합법화한 데도 많고 되게 이상한 게 많아요.